자, 899번 한번 분석해볼래? 해석도 해볼래? 해보세요. 해보세요 라는 말은 진짜 하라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영상 이제 감독을 보다 보면요. 어떤 친구는 선생님이 질문하는 모든 거에 대답을 해. 내가 그냥 던지는 지나치는 질문에도 하나하나 다 대답해. 보여요. 앞에 있으면 선생님 일부러 그 움직이는 책상 썼잖아. 그치? 선생님 그 높이 조절되는 되게 멋있는 책상 쓰잖아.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좀 위에 있잖아. 너네가 다 보여. 마스크를 가끔 쓰고 오는 친구들조차도요. 마스크 속에서 대답하는지 안 대답하는지가 다 보입니다. 눈빛만 봐도 알아. 대답하는 친구가 있고요. 대답 안 하는 친구가 있어. 그냥 속으로 대답을 하든 아니면 눈빛마저 멍한 친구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대면 강의, 비대면 강의, 온라인 강의, 현장 강의의 문제가 아니야. 선생님이 현장 수업을 할 때도요. 반드시 대답하는 친구가 있고요. 절대로 대답 안 하고 책상의 모서리만 쳐다보거나 아니면 그 태블릿, 우리 태블릿 화면의 모서리를 쳐다보는 것처럼 칠판의 모서리를 쳐다보는 친구가 꼭 있어. 이건 강의 형태의 문제가 아니라 마인드의 문제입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은 어딜 가도 어떤 수업을 들어도 어떤 학원을 다녀도 심지어 1대1 과외를 해도 절대로 집중 못하는 타입이고요. 절대로 지가 원하는 성적을 못 받을 겁니다. 그건 제가 단언할 수 있어요. 자, 근데 그걸 내가 너의 뇌까지 컨트롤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건 너의 컨트롤 문제야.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수업을 보고 바로 공부를 하고 수업 후 테스트를 치면서 얘가 얼마만큼 이해했는지 이해도 점검이 선생님이 할 수 있는 최선이긴 해. 근데 봐봐. 너무 안타까워 그래. 지금 이 순간에도요. 선생님이 잔소리하는 시간이 정말 좋은 조언이다라고 귀담아 듣는 친구가 있고요. 또 어떤 친구는 지금 쉬는 시간이야. 지금 내가 이딴 소리 하는 시간이 쉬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서 또 멍을 때려. 아니면 그냥 빨리 넘겨버려. 이 조언을 선생님조차도 빨리 퇴근하고 빨리 강의하면 되는 이 시간이 왜 이런 조언 시간으로 바뀐지 잘 생각해봐. 나조차도 빨리 가고 싶은 시간이야. 그치? 심지어 선생님 아까 말했잖아. 지금 두 번째 찍는 거라고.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도 똑같은 잔소리 했거든 사실. 똑같은 잔소리를 한 번 더 반복한 이유는요. 딱 하나입니다. 그 멍 때리던 학생들 중에 한 명은 눈이 반짝한 학생으로 바뀌면 좋겠어서. 10명의 멍 때리는 학생이 있으면 그 다음 시간에는 아니면 지금 이 순간부터는 9명이 되면 좋겠어서. 선생님의 질문에 대답하는 누군가가 한 명은 더 늘면 좋겠어서. 그래서 선생님 수업을 듣고 선생님 학원에 와서 지가 원하는 뭔가를 이뤘으면 좋겠어서요. 진심으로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해봐 라고 했을 때 해야 돼 얘들아. 그래야 네 거 돼. 선생님이 그 태블릿 위에 막 적혀 있잖아. 원래 그 문구가 아니었다. 지금 40 이제 완강돼서 밝히는 비하인데 원래는요 이거였습니다. 태블릿 파손 시 100% 변상 요구할 테니 조심히 다뤄주세요. 이거였거든요. 우리 쫙 붙였어. 수십 개의 그 스티커를 내가 다 제작해가지고 붙였단 말이야. 붙이고 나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태블릿 소모품인데. 중요하나? 아, 중요하지. 비싼 거야, 얘들아. 되게 비싼 거야. 컴퓨터 저 뒤에 우리 복도에 컴퓨터 있죠? 저거보다 비싼 거야, 이게. 화질 좋잖아. 그치? 비싼 거야. 중요하지. 중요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지 않나? 네가 여기 와서 나한테서 뽕 뽑아가는 거. 그게 훨씬 중요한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다 뗐어, 스티커를. 그래서 뭘로 바꿨어? 네가 대답하는 순간 이거 1대1 과외 되는 거야. 얘들아, 현장 강의할 때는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에 앉는 아이들이 뽕 뽑아가는 애들이었고요. 솔직히 말하면 선생님의 시야각 밖에 있는 애들, 이 한 세네 명 빼고는요. 다 뭐야? 시야각 밖에 있어서 너네가 멍 때려 내가 알 수 없는, 그리고 사실상 멍 때리고 싶어서 멀리 앉는 그런 친구들이 많았단 말이야. 지금은 뭐야? 전부 다 나를 정면으로 보고 있지. 아무도 나를 대각선으로, 지가 이렇게 앉는 사람 말고는 아무도 나를 대각선으로 보는 학생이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다 정면으로 저 보고 계시죠? 그리고 뭐야? 내가 너를 위해 질문을 하지. 너를 위해 시간을 주고 네가 날 멈출 수 있지. 너한테 모든 통제권이 있잖아. 그치? 이걸 100% 활용하는 순간 엄청난 무기가 됩니다. 그걸 활용해. 제발 나한테서 뽕을 뽑아가, 얘들아. 그래서 네가 원하는 등급을 제발 받아. 그러라고 만든 시스템이고 그러라고 만든 과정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말하지만 오늘 마지막 수업이야, 이거. 오늘 수업을 듣고요. 수업 후 10분 수업에서 모든 걸 다 쏟아내서 완벽하게 복습하려고 애써보세요. 그 애쓰는 과정 속에서 네 뇌가 똑똑해지고 이 모든 수업이 유의미해지는 거야. 그리고 이 과정이 완강되고 너 졸업하는 거 아니잖아. 제가 알기로 지금 기본 과정을 듣는 학생 중에 이거 듣고 졸업하는 학생 단 한 명도 없거든요. 그 말은 뭐야? 다음 과정이 또 있다는 거잖아. 누군가는 모의고사 과정, 누군가는 뭐 더 어려운 구문 과정, 어법 과정 막 달라지겠죠. 지금은 똑같은 기본을 듣고 있겠지만 그 다음 과정에서도 또 10분을 쉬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10분이 쉬는 시간이 아니라 네 남은 모든 에너지를 쏟아내서 집중하는 시간으로 바꿔야만 뽕 뽑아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수업 후 테스트를 그냥 써내려가서 빨리 쓰고 집에 가는 하나의 수단이 아니라 뭔가를 써서 네가 이해하고 확인했다는 걸 어떤 깨닫는 도구로 쓰이잖아? 그러면 진짜 뽕 뽑아가는 거고 네가 성장하고 네가 똑똑해지는 거야. 자, 선생님 지금 이제 잔소리하고 바로 수업 들어갈 건데 이 잔소리마저 멍 때리는 시간으로 바꿨다면 그건 이제 저의 손을 벗어난 거겠죠. 그럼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잘 먹고 잘 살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조언을 정말 피같이 알아듣고 자기 피와 살이 되어서 열심히 이해하고 제대로 공부한 친구는 또 다른 성장을 하겠죠. 그 성장이 너무 기대되고요. 선생님 그 기대감을 안고 이제 최상급 바로 끝내보겠습니다. 자, 899번. 선생님 방금 말했어. 네가 열심히 분석하고 해석해보라고. 899번이요. 자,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모든 학생들이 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제가 단언한 건데 10명 중에 한 명이 맞췄으려나 싶습니다. 근데 아마 의아할 거야. 되게 쉬운 건데 쌤 왜 저렇게 말하지? 그치? 잘 봐. 자, 899번에 주어가 뭡니까? 라고 했을 때 거의 대부분.